플레젤넷 영역에서는 운지가 보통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있거든요.
네. 그렇습니까?
그 중에서 소리 가장 잘 나는 거를 먼저 찾아갖고 집으세요.
아,
그 다음에 이제 플레젤넷 영역으로 가볼게요.
솔.
솔 아세요?
네.
한번 내보세요.
운지는 압니다.
한번 내보세요.
운지는 아는데, 저, 요게 위에 두 개, 가운데를 비고 두 개를 잡고, 그러니까 솔과 시 잡고, 밑에는 레와 파를, 예, 가운데는 띄고,
어떤 걸로 하세요? 솔은? 되게 많은데, 네, 네, 네. 아, 이렇게 가운데만 띄고, 네. 요게 이제 그 split tone이라고 그 약간, 아, 약간 갈통 같은 그런 느낌, 그거 있죠?
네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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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, 그 운지예요. 이게 소, 그 운지의 솔이에요.
예.
오리지널은 아니고요.
예. 근데 제가 그냥 잘 안 하지만 알기로는 이 솔이 제일 힘들다.
네.
솔을 내고 나면 다른 거 얘기를 하던데 그건 맞습니까?
아니, 꼭 그렇진 않아요.
그래요?
저는 솔이 제일 잘 나던데요. 라, 라, 뭐, 아, 저는 솔샵이 제일 어려워요.
<laughs> 솔 샵이.
네네. 솔.
일단 이것도 위에서 잡는 거 맞죠? 옥타브 키를 잡아야 되죠.
네네, 다 눌러야죠.
그렇죠?
어, 어. 맞아요. 맞아요.
안 돼요.
제, 나는 거예요, 이게.
안 되는데?
뭐가 섞이죠?
예, 섞이는데?
그게 플레저, 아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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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lit, split tone이에요.
아, 그렇습니까?
네네네.
아유, 안 되는데요.
요거는, 어, 어 하면 안 되고, 아까 처음에 났던 것처럼 그렇게 나야 돼요.
예, 예, 예.
어, 여기까지.
그러네요. 근데 이거는 약간 이걸 제가 방법을 약간 이렇게 물었는데 이걸 갖다 입술을 좀 앞으로 끄집어내 나오고 안으로 들어가 안 나오는데 이걸 밑에를 약간 이렇게 거꾸로 예를 들어서 뭐냐 하면
여기서, 네. 네.
이거 안 나오고 이걸
그렇죠. 그렇죠. 이걸, 이게, 좀 전에 처음에 본 거 전자는 이렇게 부른 거고요.
이렇게 하면 되는데. 예, 예, 예.
이거를 꺾으면은 리드에 아무래도 압력을 더 주니까 더 잘 나는 거죠.
아, 꺾어서 그런 것 같아요, 지금.
네네네. 음. 근데 사실은 그게 악기 각도를 조절해 갖고 부는 거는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에요.
야, 참. 아닙니다. 아닌 것 같죠?
내가 여기에 힘으로 갖고서 조절을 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.
예, 예, 예. 그런 것 같아요.
네. 음. 그다, 그 다음에 그 솔 말고 다른 오리지널 솔도 알고 계세요?
모릅니다.
자, 오리지널 솔은 요거 저기 뭐야, 이거 뭐랄까, C 플랫, C 플랫 잡고, C 플랫 잡고 요거 밑에와 아까 파샵 누르는 키 있죠?
시, 시 플랫 잡고, 예. 예. 예.
그거를 동시에 같이 요 한 손가락으로 같이 눌러주세요.
아, 아.
그렇게. 요게 솔, 오리지널 솔입니다. 나죠?
음. 잘 나네요. 오케이. 좋아요.
어우, 예.
좋습니다. 그 다음에 라, 라 아세요?
라, 라, 어, 밑에 두 개.
어, 두 개로 잡으셨어요?
예, 저는.
예. 그 다음에 위에 두 개. 위에 두 개, 밑에 두 개.
어, 위에 두 개만 잡았는데?
뭐 그래도 돼요.
네.
상관없어요. 음정 때문에. 근데 음.
아, 밑에, 밑에 두 개 잡아 들어잘 나오네.
밑에 사실은 세 개 잡는, 잡는 게 더 음. 이 플레젤넷 영역에서는 운지가 보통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있거든요.
네. 그렇습니까?
그 중에서 소리 가장 잘 나는 거를 먼저 찾아갖고 집으세요.
아.
음.
어, 밑에 두 개, 밑에 두 개 잡으니까 잘, 잘 나온다.
오케이. 어, 잘 나요?
예, 예.
어.
아, 연습해야 되겠는데.
네, 네. 지금 힘이 좀 빠져서 그래요.
예.
위에. 어, 위에. 지금 이건 솔이에요.
예?
지금 솔이에요. 더 올려야 돼요. 지금 솔 소리 나.
솔 소리 납니까?
이거 나잖아요. 이거요. 음, 이거 솔이에요. 지금 솔이에요.
그렇습니까?
좀 더 밑에를 더 물어갖고 끌어올려야 돼.
<laughs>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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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아우,
이거를 조, 조, 조금 더 roll, roll in 해보세요. Roll in. 더, 더.
아우, 아우.
<laughs>
쉽지 않네요. 이거 무슨 곡을 하려고 하면 이걸 해, 해야 됩니까?
막 이게 애드립에서도 많이 나오고요.
그렇습니까?
네, 일단 애드립 때문에 플레젤넷 영역을 조금 연습을 하는 거죠.
아,
네.
아, 연습해야 되겠다.
네.
안 나옵니다.
라부터 안 나죠?
예, 수업 시간에 해결 안 되네.
네. 네, 네.
<laughs>
이게 솔까지는 어떻게 나는데 라부터, 그러니까 사실 솔 샵부터
예.
음.
자기 나오는 영역을 찾아야 되겠습니다.
맞아요.
네.
이거를 그래서 이런, 이런 식으로 계속 찾아 불다 보면 그 포인트가 있어요.
네. 네.
그, 그 포인트를 계속 공략을 해야 돼요.
아, 근데 프로도 쉽게 내던데.
아유, 얼마, 얼마나 많은 그, 그 시간을 들였겠어요.
연주할 때. 연습을요. 실수가 없던데요, 실수가 연주하는데. 전디에고 선생님에 대한 사랑은 구독, 이 번 좋아요, 삼 번 알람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람! 네.